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며 상대에 대한 내 신뢰감을 표현하려 할 때에 나는 침묵을 사용했다. 나의 침묵은 그야말로 열렬한 경청의 한 방식이었다. 진중한 약속과 다름없었다. 그러니까 나는 침묵을 좋은 데에다 써왔다. 마주한 누군가에게 좋은 이야기를 들을 때 음, 음 하며 추임새를 넣기조차 싫어서 나는 침묵했다. 침묵으로써 그 뜻을 받아들인다는 공감을 표했다. 침묵인 채로 오랜 세월이 흐를 때 나는 종종 누군가가 잘 지내고 있을 거라고 믿는 쪽이었다. 언제고 우리의 침묵을 깨고 아주 좋은 소식이 날아들 거라 생각하며 말없이 기다리곤 했다. 마르크 드 스메트가 쓴 침묵 예찬의 첫 페이지에는 수피교의 계율이 적혀 있다. 그대가 입 밖에 내는 말이 침묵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아니거든 말을 하지 말라. 앙리 미쇼가 파울 클레의 첫 그림 전시회를 보고 그 엄청난 침묵에 허리가 휘어져 돌아왔다는 일화도 쓰여 있다. 마르셀 프루스트는 보르헤스에게 경의를 표하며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독서를 하다 보면 우정이 돌연 그것이 처음 지녔던 순수함으로 되돌아간다. 이 순수한 우정의 분위기는 말보다 더 순정한 침묵이다. 요즘은 타인의 침묵에 대해서 생각한다. 내가 도저히 무심해지지는 않는 어떤 사람, 그의 침묵으로 인해 내가 상심하고 있음을 알겠다. 타인의 오랜 묵묵부답은 마치 나에 대한 무시이거나 화가 아닐까, 그것을 가장 예의 바르게 최소화하려고 침묵을 사용하는 건 아닐까 걱정이 되는 것이다. 그 상심이 내 안에서 섭섭함으로, 서글픔으로, 서러움으로 번져간다는 것을 알겠다. 그러다 후회가 밀려왔다. 내 침묵을 이렇게 받아들였고 받아들이고 있는 누군가가 있지 않을까 하고. 내 침묵이 나와는 무관하게 타인에게 가닿아 폭력에 가까운 것이 되었을지도 모를 일이었다. 내 침묵으로 인해 전전긍긍했을 사람들, 내 침묵이 무관심이거나 수수방관에 다름없다고 내 뒤에서 나를 질타해온 사람들이 많았을지도 몰랐다.
이제는 오래 생각하지 않고 단순하게 생각하고 행동하자며 나를 자꾸 다독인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아무 행동도 하지 않은 채로 침묵을 사랑했기 때문이라 말하는 건 비겁한 변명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 비겁하게 살지 않기 위하여 때론 침묵을 깨고 발언을 해야만 한다. 입을 떼는 그 순간 약속이 발생한다. 약속을 깨지 않기 위해서 침묵을 깨야 한다는 걸 나는 너무 늦게 알아버렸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십오 분 라디오 그 서른세 번째 이야기, 저는 디제이 수정입니다. 오늘의 OPENING은 시옷의 세계, 김소연 씨의 책이고요. 서슴거림의 기록, 침묵, 단상이라는 글 중에 일부를 읽고 왔습니다. 잘 지내고 계셨나요? 음, 오늘은 조금 늦은 것 같은데 죄송해요. <laughs> 아니, 녹음 준비를 계속하고 있었는데 제가 쓰는 프로그램이 에러가 나서, 어, 녹음을 조금 다른 방식으로 어떻게 어떻게 하느냐고 좀 늦었습니다. 베가스라는 프로그램 자체에서 원래 녹음하고 편집까지 하는데 그게 오늘 녹음이 계속 안 돼서 지금은, 어, 그냥 제 핸드폰으로 녹음을 해서 옮기는 방식으로 하려고 녹음을 하고 있어요. 김소연 씨 특유의 문체가 좋아서, 어, 또 읽게 된 시옷의 세계라는 책은 시옷으로 시작하는 시옷이 들어가는 단어들로 풀어낸 그들의 에세이 형식의 글입니다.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오늘의 저스트 텐 미닛은 제일 듣고 싶은 말입니다. 어, 자신한테 듣고 싶은 말이든, 음, 혹은 저한테 듣고 싶은 말이든 제일 듣고 싶은 말을 받아봤는데요. 한번 봅시다. 네 탓이 아니야. 네가 잘못한 게 아니야. 이 말이 가장 듣고 싶어요. 까짓거 세상 탓이라도 하면 되는데 옛날부터 무슨 잘못이 있어도 아닌 척해도 항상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었거든요. 생각해보면 내가 잘하면 내가 칭찬받는 세상도 아니고 세상 탓이라도 조금 하고 술안주로 삼켜버려야 하는데 그거 하나 못해서 스스로 작아지네요.
참 오히려 이렇게 착한 사람들이 스스로를 제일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착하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어, 저도 약간 되게 스스로를 벼랑 끝으로 몰아가는 버릇이 있는 것 같거든요. 내 탓이 아닌 걸 알면서도, 음, 혹은 내 탓인 때에는 더더욱 저를 벼랑 끝으로 몰아내고 저 자신한테 너무 엄격하고 가끔은 안 그래도 되는데 그러는 것 같아서 사소한 거 하나에 무너지고 무뎌지고는 합니다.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말이에요. 그래서 참 때때로 속상하고 그러네요. 여튼 그래요. 어, 또 뭐가 있으려나? 굳이 말하지 않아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좋아한다는 눈빛으로 바라봐주면 그 어떤 말을 듣는 것보다 더 좋을 것 같네요. 주제랑은 다르지만 좋은 말입니다. 내가 생각해주는 만큼 너도 날 생각해주면 좋겠다. 어, 음, 제가 이 주제를 선정한 게 어쨌든 내가 스스로 자기한테 해주고 싶은 말을 대신 읽어준다는 느낌으로 받은 주제인데, 음, 약간 편지 형식의 사연들도 꽤 많이 왔네요. 너랑 있으면 기분이 좋아. 언니 늘, 아, 늘 라디오 잘 듣고 있어요. 언니가 저를 알련진 모르겠지만 기억하길 바라며 이번 주 라디오도 기대할게요. 누군지 알 것 같아요. 가끔씩 좋아요 눌러주는 거 잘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잘 얘기를 했던 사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늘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너랑 있으면 기분이 좋아. 고마워. 늘 응원하고 있어. 사랑해. 좋아해요, 나도. 준이가 이 세상에서 제일 좋다. 이런 사심 가득한, 사심 가득한 <laughs> 말들을 기다렸습니다. 좋은 말들이니 한 번씩 더 읽어줄게요. 네 탓이 아니야. 네가 잘못한 게 아니야. 내가 생각해주는 만큼 너도 날 생각해주면 좋겠다. 너랑 있으면 기분이 좋아. 늘 응원하고 있어. 고마워. 사랑해. 좋아해요, 나도. 준이가 이 세상에서 제일 좋다. <laughs> 오늘의 저스트 텐미닛은 뭔가 의도치 않았는데 되게 팬 서비스 하는 느낌이 드네요. 이런 식으로 원해서 만든 주제는 아니었는데 연예인병에 걸렸나? 오늘의 절대 선곡은 뷰티앤썸의 Destiny라는 노래입니다. 어, 뷰티앤썸 분들의 노래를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요새 담아두고 듣고 있는데, 어, 볼까요?
Destiny 한 소절 함께 해볼게요. 잠깐만 가사 좀 찾아볼게요. 이분들 노래가 거의 다 제목이 영어라서 저는 맨 처음에 이분들이 팝송을, 어, 커버하시는 분들인가 보다 생각을 했는데 다, 다 <laughs> 한국 노래더라고요. 한 소절 함께 해볼게요. Everything 내 맘 가득 그대 향한 나의 사랑으로 아름다운 그대 모습 잊을 수 없어. 난 어떻게 하나 내 맘을 그대에게 드려요. 내게 사랑을 주세요. 날 받아주세요. 이런 노래예요. 아, 진짜 노래 못 부른다. <laughs> 늘 도전은 하는데 막상 이제 그런 엠알이 없으면 음정 잡기가 참 힘든 거네요. 늘 저의 실력 부족을 느끼면서 원곡을 추천드립니다. 여튼 오늘 하루도 함께 이렇게 해봤는데요. 어, 우리 다음 주 져스터텐미닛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당신이 꿈꾸는 언젠가의 일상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지금 이 순간들이 행복한 분들도 계실 거고 너무 바꾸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그 모두가 꿈꾸는 어, 언젠가라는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물론 있고요. 언젠가 자기가 살게 될, 살고 싶을, 살고 싶은 그런 일상의 한 부분을 저한테 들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사연 코너 할 때 얘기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는데 사연 진행하다 보니까 어, 너무 스피디하게 진행이 돼서 말을 빼먹었네요. 어, 이번 주 동안 사실 마음이 참 많이 무거웠어요. 십칠 일 새벽 한 시에 발생했던 아주 무서운 일이 있었기 때문에 여염살인이라는 말로 정의한다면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수많은 분들 중, 어, 일부는 되게 불편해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실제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사람도, 어, 남자여서 그런진 몰라도 많이 불편해하더라고요. 어쨌든 남성을 잠재적 범죄자로 보는 시선이 분명히 존재하니까요. 하지만 이 사건에 대한 시선이, 여자들의 시선이 남자들과 싸우자라는 게 아니라는 걸, 남자야 너네가 나빠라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반화라는 것에 대한 불편함, 그런 젠더 권력에 대한 불편함 같은 것들을 분명히 느끼실 수 있겠지만, 어, 그대들이 느끼는 불편함이라는 게 여자가 당신, 우리들이, 우리들이라고 할게요. 우리들이 싸우자, 너네 그러면 안 돼 이러는 게 아니라 여자들은 어쨌든, 어, 남자들이 느끼지 못하는 평소에 놓여진 그런 성적인 폭력 같은 것들에 대한 두려움을 훨씬 많이 안고 살아간다는 거. 그래서 이번 사건이 준 건, 준 교훈이라면 교훈은 이 세상이 정말 무섭다는 거. 언제고 뒤에서 누군가 칼을 들이대면서 성폭행을 하려고 해도 그 당장에 그 순간에 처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에 대한 무력감을 느끼면서 살아간다는 거. 그게 자기 여자만 지켜서 된다는 건 아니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이 사회를 바꾸려면 그러한 남자분들의 시선도 분명히 필요할 거라고 생각해서 편안하게 들으셨으면 좋겠는 라디오임에도 불구하고 한 얘기고요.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에 억울하게 죽음을 당한 여성분에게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빈다는 말씀 또한 전하고 싶어요. 저는 정말 우연히 살아남은 것뿐이니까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며 편안하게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랬어요. 아, 그리고 저 제주도 갔다 왔다요. 어제 저녁에 되게 갑자기 갔다가 오늘 저녁에 돌아왔어요. 되게 짧은 순간이었지만 좋아하는 사람을 따라간 거라 꿈 같았던 시간이었고, 이 얘기는 아마 다음 방송에서, 음, 더 많이 하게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조금 아껴두려고요. 여튼 오늘 방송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서른세 번째 십오 분 라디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고마워요. 잘 자. 안녕.